한국 가요계에서 트로트 열풍이 다시금 거세지고 있다. 특히 TV 조선의 인기 프로그램 별표 별표 트롯쇼 별표는 매회 시청자들을 충격과 열광 속으로 몰아넣고 있다. 이번 주 방송은 그야말로 역대급 전쟁이었다. 무대 위에 오른 두 명의 주인공은 바로 완벽한 몸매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박지현과 폭발적인 감정 표현으로 무대를 장악한 김용빈이었다. 관객석에서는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긴장감이 흘렀고 온라인 팬 커뮤니티는 이미 뜨거운 불길로 타올랐다. 과연 누가 진정한 1위를 거머쥘 것인가? 박지현은 이번 무대에서 트로트 여신이라는 별명에 걸맞게 등장부터 팬들의 눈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하늘색 드레스를 입고 나타난 그는 날렵하면서도 우아한 몸매 라인을 자랑했다. 관객들은 숨을 삼키며 진짜 여신 같다. 박지현을 보려고 표를 샀다. 라며 연신 환호했다. 그의 매력은 단순히 외모에만 그치지 않았다. 곡의 절정 부분에서 흔들림 없는 가창력으로 마이크를 꽉 잡은 순간 무대 조명마저 그의 몸짓에 따라 움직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다. 그야말로 완벽한 시각적 무대 연출이었다. 하지만 진짜 드라마는 김용빈의 차례에서 시작됐다. 노래 첫 소절이 흘러나오는 순간부터 그는 눈빛 하나로 무대를 압도했다. 특히 후렴구에 들어서면서 쏟아낸 폭발적인 감정 표현은 관객들의 가슴을 강타했다. 팬들은 용빈이는 노래가 아니라 영혼을 쏟아붓는다. 마치 내 인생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같아 눈물이 났다. 라며 울먹였다. 실제로 방송 직후 SNS에는 김용빈 무대 보고 울었다라는 글이 수천 건 이상 올라왔다. 이날 무대에서 김용빈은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었다. 그는 자신의 모든 과거와 아픔, 그리고 팬들에 대한 사랑을 가사에 녹여냈다. 바로 이 지점이 팬들을 광란으로 몰아넣은 이유였다. 박지현과 김용빈의 대결은 단순한 무대 경합을 넘어 팬덤 전쟁으로 번졌다. 온라인 투표 게시판에서는 단 몇 분 만에 수천 표가 몰렸고 양측 팬덤은 댓글창에서 서로의 가수를 향해 열띤 응원전을 펼쳤다. 박지현의 우아함은 따라올 자가 없다. 김용빈은 무대에서 폭발한다. 감정의 왕이다. 이처럼 극명하게 갈린 팬들의 주장 속에서 방송은 실시간으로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다. 제작진조차 이 정도 반응은 예상하지 못했다. 며 혀를 내둘렀다. 음악 평론가들 역시 이번 무대를 두고 입을 모았다. 한 평론가는 박지현은 시각적 아름다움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관객을 매혹시켰다. 고 평가했다. 반면 또 다른 평론가는 김용빈의 무대는 감정의 폭발력에서 한국 트로트 역사에 남을 장면이라고 극찬했다. 이렇듯 상반된 매력이 충돌하면서 팬들과 대중은 누가 진정한 1위인가?
라는 논란에 빠지게 됐다. 그렇다면 왜 팬들은 이토록 열광하는 것일까? 첫째, 두 아티스트가 보여주는 대비가 극적이었기 때문이다. 몸매와 우아함 대 감정과 폭발력이라는 전혀 다른 무기가 맞붙으면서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다. 둘째, 팬들은 단순히 음악이 아니라 스토리에 반응한다. 김용빈의 폭발적인 무대 뒤에는 그의 지난 고난과 도전이 녹아 있었고, 박지현의 우아한 무대 뒤에는 트로트 여신으로 성장해온 노력의 흔적이 있었다. 마지막으로 이 대결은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니라 트로트 세대 교체를 상징했다. 팬들은 지금 이 순간 자신이 역사의 현장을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에 전율한 것이다. 방송은 끝났지만 논란은 끝나지 않았다. 누가 진정한 1위였는지를 두고 팬덤 간의 설전은 여전히 뜨겁다. 일부 팬들은 시청자 투표와 전문가 점수 모두 공개하라 고 요구했고, 심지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재투표 청원까지 등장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이번 무대를 통해 박지현과 김용빈은 모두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는 사실이다. 팬들은 다음 주 방송을 손꼽아 기다리며 말한다. 이건 단순한 음악 방송이 아니다. 한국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장이 열리고 있다.